자, 이곳 론즈데일 케이, 그러니까 노스 밴쿠버에 있는 론즈데일 케이의 전경의 모습이에요. 아, 지금 철골 구조물이 에, 앞에 있고요. 사람들이 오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 마켓 광장에 사람들이 에, 바다를 배경으로 나와서 어, 의자에 앉아서 쉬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이곳은 어, 밴쿠버에서 사람들이 즐겨 찾는 명소 중에 하나라고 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많지 않은데요. 어, 평소에는 많은 사람들로 그리고 또 관광객들로 붐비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마켓은 물건을 판매하는 곳도 있긴 하지만 바깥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음식을 먹기도 하고요. 또 보시는 것처럼 이 바다하고 접해 있어요. 음, 그래서, 어, 그래서 훨씬 더 시원한 느낌이 드는 그런 마켓이라고 합니다. 지금 저 밴쿠버 앞바다를 보고 계신데요. 어, 밴쿠버 앞바다에 떠 있는 배들이 보이시죠? 어, 오늘은 날씨가 조금 흐려요. 어, 맑은 밴쿠버하고는 좀 다르긴 한데 그래도 바다 자체가 굉장히 좀 아름답게 느껴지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자, 이곳 론즈데일 케이에서, 그러니까 노스 밴쿠버죠. 밴쿠버에서 저쪽 건너편 음, 다운타운으로 가는, 그러니까 연결하는 시버스라 그럽니다. 예, 일종의 배인데 버스 배죠. 배버스죠. 그러니까 아, 그 모습을 보시고 계시고요. 지금 이제 노스 밴쿠버 같은 경우는 에, 그 시내에서 들어오는 다리가 두 개밖에 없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시버스가 에, 사람들을 좀 어느 정도 실어 날라야 아, 여러 가지 교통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것 때문에 이 시버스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곳에도 한국하고 비슷하게 또 이렇게 철망에 열쇠를 채워놨네요. 여러 가지 사연들이 있겠죠. 아, 연인들이라든지 또 어, 좋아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이 열쇠 안에 담겨져 있을 텐데요. 이런 내용들은 한국이나 이곳도 밴쿠버나 아, 똑같은 것 같습니다. 자, 이 마켓의 전경의 모습인데요. 삼 층에서 바라보는 모습이에요. 그래 크지는 않은데 어, 아기자기한 모습이 어, 그리고 깨끗하다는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자, 마켓 안에 있는 가게들 모습이에요. 조금 더 한 층을 내려왔거든요. 근데 어, 지금 여기도 코로나 여파라서 그런지 뭐 손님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가게 영업을 하고 있네요. 앞에 빵가게도 보이고 식당도 보이고 그리고 옷가게도 보입니다. 어, 이곳 마켓의 조그만 광장 느낌이 드는 그런 곳이에요. 예쁜 문양이 있죠. 그리고 사람들이 계단을 통해서 오르내리고 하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그리고 아래에 예쁜 가게들이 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켓마다 이렇게 칼라가 있어서요. 어, 아주 정겹게 느껴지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 마켓도 어, 보시는 것처럼 코로나 영향으로 가게들에 들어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평소 때는 뭐, 어, 점심시간이라든지 저녁 시간에는 사람들이 꽉꽉 찬다고 해요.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예, 손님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방금 먹는 음식점 외에 이렇게 또 공산품들도 어, 많이 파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그리고 대체로 이제 가게들이 좀 깨끗하게 정리정돈이 잘 돼 있고요. 어, 한국처럼 화려하다는 그런 느낌보다는 꼭 어, 필요한 것들만 파는 그런 곳이라는 느낌이 드네요. 이 마켓의 출구에 있는 꽃가게인데요. 꽃이 참 예쁘게 어, 진열되어 있죠. 그리고 어, 사람들이 마켓에 와서 음식을 사 먹거나 어, 또 앉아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그 기념품 가게예요. 어, 여러 가지 달력이라든지 또 엽서라든지 하는 것들을 팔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아무튼 에, 한국의 마켓하고는 조금 다른 아주 이국적인 냄새가 풍겨지는 그런 곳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